네, 안녕하세요. 라이버스입니다. 오늘도 이제 약간 조금 문제가 되는 영상을 찾아가지고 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 설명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일단은 그 전에 잠깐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오늘 날짜 구월 이십칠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찍었던 영상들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십육일자에 찍었던 영상들도 다 올라갔고요. 어, 일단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트위터에 갑자기 내가 그 이분이, 이분이 이제 유명한 유카리, 유즈키 유카리 실황러예요. 그분이 갑자기 욕을 막 하시는 거야. 내가 뭔 일인가 싶어 봤거든. 뭔 일인가 싶어 보니까 티비플 랭킹, 실시간 랭킹 일 위를 달성한 이 영상이 문제가 된다. 그 무슨 영상인지 봤어요. 근데 이게 그 단순하게 패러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이 영상, 그러니까 보컬로이드가 데레테테 할 뿐인 영상, 이게 매우 유명한 영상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이 디지털 드럭인가? 그 일단은 티비플에 있는 큰 팀인데, 이 팀이 이거를 표절을 했어요. 보면은 아무리 이게 직접 자기가 소스라든가 패러디 할 거를 만들어가지고 했다고 해도 이, 이렇게 만드는 건 표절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제 이거를 신고를 했어. 이분이 신고를 했나봐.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이게 왜 표절이, 이게 표절, 왜 표절이고 왜 문제가 되냐 하는데, 이 영상, 원래 영상, 데레테테 하는 영상, 그거의 원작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니코동이든 유튜브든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 그분한테 허락을 받고 자기가 제작을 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는 자기가 이, 이분이 이제 효미님이 메일을 보냈대. 메일을 보내니까 지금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야. 이게 이, 이게 단순하게 저작권이 되냐 안 되냐 그걸 따질 게 아니라, 이게 표절은 불법이에요. 이것도 이, 이 패러디가 아니잖아. 이게 단순하게 이, 이런 식으로 패러디를 만들 거면은 원작자 허가를 맡아야 되는데 허가를 안 맡았단 말이지. 그 문제가 돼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할 게, 문제는 또 이게 또 티비플이야. 그 말 많은 티비플, 불법 막 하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냐는 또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또 있겠지만 여러분들 의견 적극 수용합니다. 이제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뭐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은 뭐 오늘 짧게 찍은 영상이라 가지고 딱히 뭐 뭐라 할 게 없는데 일단 얘기를 해드리면은 이제 이분한테 메일이 막 날라왔어. 이분이 이거 막 물어보니까 그, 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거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도 표절입니다. 이게 저작권에 다 들어가요. 제가 저도 이거 심지어 이거 영상 표절 문제 안 되냐 이렇게 했는데 답이 안 와. 그러니까 왜 이게 문제냐. 이제 데레테테 하는 영상 이 유, 티비플에 올려요. 티비플. 근데 티비플은 아직까지 이걸로 수익을 창출하는 게 없어. 개념이. 그러니까 암만 우리가 티비플로 봐도 이제 어 하면서 유튜브 이렇게 딱 들어간다 그러면 이 유튜브 딱 들어갔다는 거 하에, 한해서 조회수가 일 들어가고 조회수 일 들어가면은 그에 마땅한 돈이 들어갑니다. 유튜브 시스템이 그렇게 돌아가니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아예 표절을 해버리잖아. 그러면 일단 한국에서는 이게 더 유명해진다고 쳐요. 그러면은 일본에서 만든 원작자는 그만큼의 조회수를 뺏기는 거야, 이 사람한테. 그 이게 문제가 많이 돼요. 심지어 이게 팀 단위란 말이야. 팀 단위면은 저작권에 대해서 더 빠삭, 빠삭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만큼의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했다. 이거 문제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이분들 단체로 사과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분들 중에 이 아이디어를 냈던 사람 아니면 대표가 나가지고 이거를 허락 없이 만들었다면은 그거에 마땅한 이제 사과문이라든가 그런 걸 써야겠죠. 네. 일단은 뭐 이게 간단하게 그냥 아 그렇고 그렇더라 하는 문제가 아니고 이게 조금 큰 문제야 이거는. 이 표절을 해가지고 이 차 창작물 영상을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제작자가, 그러니까 게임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이제 제작자가 우리는 이 차 창작을 해가지고 그거를 어 배포, 이 차 배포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상업적인 용도로 쓰면 안 된다. 굿즈를 만들 때 니 혼자 소장할 거면은 만들어도 되는데 그걸 만들어 팔면은 안 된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은 만들면 안 돼요. 굿즈를 만들어 팔면 안 돼. 그 만들어 가-, 잘 가지고 있던가. 근데 지금 보면 이거는 지금 이 차 창작물을 만들었어. 그 지금 이 만든 거를 근데 이게 저작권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데레테테를. 근데 그거 저작권자한테 허락을 맡았냐 안 맡았냐 그거는 아무도 모르지. 그러니까 이제 이건 저작권 맡았어야 돼요, 이거는. 근데 이제 들어본 바로는 저작권이 맡았는지 안 맡았는지 아직까지 불명이고, 이제 이 켜민 이분이 또, 어, 그 원작자한테 이제 메일을 넣어봤다라고 하니까 아직까지 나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 시간이 세 시 오십 분이죠. 근데 이게 언제 있었냐면은 여기 시간으로 열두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한 시, 두 시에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이게 영상 올라온 지는 꽤 됐는 것 같아. 보면은, 어, 그 오래되진 않은 것 같은데 여기 시간인가 이게 어느 시간인지 모르겠네. 어쨌든 간에 그 이제 이게 그 재미로 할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문제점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이, 이제 티비플 보시는 분이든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든 뭐 얼마나 많은 분이 내 영상을, 이 영상이든 내 다른 영상이든 보실지 모르겠는데 나 자체가 매우 저작권에 빡센 사람이에요. 나는. 난 내 자신한테도 저작권이 빡세. 그러니까 영화나 그런 거 토렌트로 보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자면은 나는 심지어 그 뭐야 노래도 그냥 들으면 되는데 다운받으면 되는데 노래 다운받는 게 힘들어가지고 그냥 전집 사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스포티파이라든 같은 그런 스트리밍 사이트를 씁니다. 그걸로 라디오 듣고 하지. 근데 이게 저작권이 안 빡센 사람들이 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냥 노래 다운받고 하는 그런 걸로 끝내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 차 창작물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게 문제는 이 영상은 한국에서 만들어졌고 원본은 일본 거니까 국외잖아. 국외의 문제라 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제 국제적으로 고소 같은 거는 힘들 거란 말이야. 그리고 또 원작자가 이거 내가 원래 만들었었는데 얘가 표절했다 하는 걸 신고하는 것도 참 힘들어요. 그게 티비플 영상들이 아직까지 유튜브에 똑같은 영상도 한 다섯 개, 여섯 개씩 올라오면서도 티비플 영상 자체가 안 사라지는 이유가 그거야. 원작자가 분명히 있어. 존재를 해. 유튜브에 올리고 티비플에 올렸겠지. 근데 유튜브 올렸고 티비플 올렸는데 그 영상이 다시 티비플에서 유튜브로 올라가요. 그럼 그 영상을 내가 신고를 못해. 그러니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야. 이 티비플 영상이 또 영상 자체도 보시면 알겠지만 예를 들면은 영화 영상은 이 크기야. 에, 에, 원래 유튜브로 볼 수 있는 크기는 이 크기인데 왜 영화 같은 거 다운받아가지고 영화 보자 하면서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화면 쫓겨나게 만들어가지고 영화 나오고 옆에 뭐 광고 나오고 아니면은 영화 나오되 뭐 한 옥타브 올려가지고 올려버리면은 이제 원작자도 못 잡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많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못 잡는 이유가 잡을 수는 있는데 이거 원작자가 신고를 하려면은 매우 힘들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한 옥타브 올려갖고 막 수익 창출해가지고 노래 막 올리고 나이트 코어락 하면서 노래 올려가지고 그걸로 또 수익 창출하고 그런 사람 많아요. 자기가 노래 직접 안 만들고도. 근데 이게 당연하게 말하지만은 표절이고 이차 창작물이고 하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또 특히나 내가 더 이러는 이유가 이분이 유튜브에 올렸단 말이야, 영상을.
이 원곡이 니코동에 있어요. 니코동에 있는 상태에서 티비플에 만들어서 올렸어. 그것까지는 괜찮아. 티비플은 수익을 창출 안 해요. 근데 이것도 문제가 되기는 돼. 그러니까 수익 창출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이런 이 차 창작물 만드는 거를 원작자에게 허락을 맡았는가. 그러니까 이분들은 지금 문제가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디드의 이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이든 대표든 아니면 이 그냥 여기 리스트에 나 있는 사람들 전부 다든 간에 사과문이라든가 그 비슷한 걸로 해가지고 이제 메일을 해, 해명을 하든가 아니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제작 원작자한테 메일을 이렇게 보냈고 그 메일이 이렇게 왔다 하는 걸 우리한테 보여주면은 우리가 이해를 해요. 또 거기다가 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유튜브 올렸어. 유튜브 조회수 지금 천사백 개 찍었네요. 천사백 건. 천사백 건 찍었으면은 그러니까 한 건당 유, 유튜브에서 이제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또 올라오네. 또 이거 보면은 이게 또 불법이에요. 다 이제 얘기하지만은 유튜브 한 건당 내 기억으로는 이게 구독자 천 명이면은 구독자 천 명 이상이면은 외부 광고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광고 있어요. 지금 이건 구글 광고라 뜨는데 이게 자기가 독자적으로 넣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만약에 맥도날드의 스폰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맥도날드랑 나랑 계약을 하는 거야. 내가 구독자 천 명 되는 순간에. 그러면 이제 내가 맥도날드에서 빅맥 세트 나왔습니다. 아니면 뭐 이번에 치킨맥이 새로 나왔습니다 하면서 광고를 한 개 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올려. 그거를 삼십 초 보고 스킵을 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근데 그 보고 스킵을 해도 나한테 돈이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유튜브 분석 이거를 수익 창출을 키시든 안 키시든 간에 이렇게 수익 보고서라는 게 쭉 나와요. 수익 창출을 안 한 계정도 이게 나와. 왜냐? 그냥 수익 창출 안 해도 내 계정으로 돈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것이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유튜브 조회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리고 유튜브 평균 지속 시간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본다는 소리고, 그만큼 나에게 들어오는 수익이 많아져요. 이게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그 저작권 관련으로 제가 이제 빠삭하게 한 이유도 이거야. 티비플 또 이게 문제가 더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이거는 오늘 다른 유튜버 분 댓글에도 달았어요. 저작권 아닌 표절 관련해 가지고 한국이 뭐마 하면은 이거 네 외국 유튜버 뺏겼지 하는 이유를 왜 먹는지 아십니까? 이거는 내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으로서 얘기하는 것도 있고 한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한국인들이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 이게 생각이 빠삭하지가 않아요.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 매우 매우 루즈해. 너무. 그러니까 보면은 만약에 내가 이 종이접기를 하잖아, 나는. 근데 동생은 피아노를 쳐. 그러니까 나, 나한테는 종이접기 책 아니면 동생한테 피아노 악보 전집 뭐 그런 거 있으니까 그거를 내가 만약에 내 친구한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은 그거를 우리는 한국인들은 문구사 가가지고 그거를 복사를 해요. 복사하면은 예를 들면 악보가 그대로 나오잖아. 그럼 그거를 들고 가가지고 이제 친구 주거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이 학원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그 학원 선생님도 학교 쌤 그걸 킵하고 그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사본이 미친 듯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지, 무한적으로. 그러니까 악보는 학원쌤 혼자만 사면 돼. 학원쌤 혼자만 악보 사고 그 악보집을 복사를 해가지고 애들한테 계속 뿌리는 거야. 그런 게 가능해요. 그 한국은 저작권 법이 크게 없어가지고 그게 돼. 근데 외국에서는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악보는 당연 엄연한 창작물이기 때문에 복사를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예, 보면은 해외에서 유학을 했던 음악 전공과 미술 전공 사람들 보면은 그런 얘기 항상 하잖아. 이제 악보를 복사해달라고 복사하는 그거 도서관인가 그런 데 갔는데 복사하려고 하니까 사서가 딱 잡으면서 하는 말이 니 그거 불법이라 가지고 하면 큰일 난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그게 한국은 저작권이 별로 안 빡센 나라예요. 어떻게 보면은 한국이 미개하다 하는 나- 이유가 뭐냐면은 문화 수준은 선진국만큼 나갔어요. 지금 일본하고 한국하고 경제 상황이 비슷해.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을 엄청나게 빨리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신 개념 자체가 발전을 안 했어 아직. 그러니까 저작권 관련해가지고 빡세지 않으니까 맨날 허구한 날 티비플 영상들이 유튜브에 치면은 나오고 어 그 다음에 뭐 유튜브 영상 퍼와가지고 티비플 올리고 그 다음에 보면 이런 이 차 창작물 표절물 그거 원작자 허락 없이 막 만들고 보면은 이런 거 만드는 건 좋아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이런 이, 이제 이 차 창작이나 소스 만드는 거 보면은 내가 오늘도 이거 올, 봤는데 제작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게 무- 수준이 달라진다는 게 보여. 보면은 한국은 보면은 이런 거 올렸잖아. 이게 표절을 해가지고. 근데 아예 이 차 창작을 한다고 노래를 만들어서 올린 애들이 있어요. 그 내가 오늘 아침에 왔는데 여기 있다. 이게 이번에 오늘 토론했 어제 토론했던 거예요. 이게 힐러리하고 토- 트럼프하고 토론했던 건데 이 토론했는 걸로 이제 자기들이 노래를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올렸어. 이런 식으로. 뭐 유튜브 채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자기들이 직접 노래를 만들어 올렸어요. 그, 근데 한국은 그 있는 거를 퍼왔어. 근데 거기다가 이 원작자가 허락을 맡았는지도 조차 여기도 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티비플 사이트에서도 여기 설명문에 안 적혀 있었단 말이야. 원본 크레딧 올리는 거랑 원작자 허락을 받는 건 다르다고 제가 저번에 이제 자막 관련 유튜버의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런 시간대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제 내가 솔직히 한국이 저작권 안 빡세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게 막 돌아다닌단 말이야. 심지어 유튜브에도 지금 여기보다 해도 티비플 치잖아. 그러면은 원작자가 티비플 올렸다가 그게 다시 원작자가 티비플 올린 거를 자기가 재밌다고 들고 온 게 없어. 보면은 티플러, 나이스티비, 뭐 애니도크 유튜브 이런 식으로 본인이 아닌 사람이 올린단 말이야. 이거는 본인이 올린 거죠. 근데 이게 본인이 아닌 사람이 올린 게 더 많아요. 보면 그냥 막 폰 거야. 그냥 어떻게 보면은 내가 원작자라도 티비플 올렸다가 다시 폰 그거는 옳지 않죠. 옳지는 않죠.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티비플 자체가 이제 모바일 서비스가 된단 말이야. 유튜브에 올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막 불펌하는 영상들 쭉 올라온단 말이야. 지금 보면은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외국의 유튜버가 만들 거예요. 이게 외국 유튜버가 만든 건데 이걸 티비플에 무단으로 퍼간 다음에 그게 또 다시 무단으로 유튜브 올라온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원작자도 조회수는 안 나오는데 티비플 영상 조회수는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옳지는 않아요. 옳지 않은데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잖아. 그 이유가 그거야. 유튜브 영상들이 이제 티비플 올라갔다가 다시 티-, 유튜브로 올라온 이유가 그거예요. 예, 저작권 관련해가지고 개념이 크게 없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아셔야 돼요. 예, 이런 게 옳지 않다는 거를 미리 아시고 안 해야 되는데 계속 돌아다니잖아. 그 어쨌든 오늘의 주요 이야기가 이제 이런 영상이 만들어졌더라. 그거를 얘기해주고 싶어가지고 찍었습니다. 음. 그 이제 다시 얘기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나이도 어리고 나이 어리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티비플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나이 한 열다섯 살, 열네 살 정도밖에 안 되신 분들도 많을 거야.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초등, 초등학교, 중학교인 사람, 어, 그러니까 이천 한 삼, 사 년도쯤에 태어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내가 미리 얘기하는데 유튜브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자기 영상이 티비플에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내가 올리면 상관이 없는데 남이 올리면은 그것부터 기분이 나빠요. 심지어는 나한테 댓글로 이 영상 티비플에 올려도 돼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난 상당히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티비플에 올려달라 하면은 내가 올리면 돼. 근데 이거를 자기가 다운받아가지고 올리겠다 하는 것 자체도 웃겨. 심지어는 내 영상을 유튜브에서 보면 되는데 이거를 다운받아가지고 자기가 집에서 보겠다 하는 것도 솔직히 난 기분이 나쁩니다. 왜냐면은 유튜브 영상 올리는 이유 자체가 조회수 나오고 조회수 높은 조회수 찍고 높은 조회수 찍으면 자기한테 수익이 들어오거든. 근데 그거를 다운받는다 뭐 한다 하는 거는 수익을 빼간다는 말이에요. 그게 옳은 일이 아니야. 근데 이거를 가뜩이나 유튜브에 올려도 지금 보면, 보면은 저는 지금 총 조회수가 삼만입니다. 평균 조회수가 삼만 찍는 사람 많은데 난 이제 조회수가 삼만이야. 그 이제 동영상 관리자 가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조회수 순으로. 이거 조회수 순으로 보여주면은 이제 내가 제일 많은 조회수가 이제 천인가 삼천인가 찍었을 거야. 아, 이만 팔천 찍었네요. 이만 팔천 거의 삼만. 이 영상만 삼만 얻, 얻었는데 이런 식으로 올려. 그러면은 이, 이 영상에서만 나는 지금 수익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은 내 최근에 올려놓은 영상, 지금 만약에 오늘 올려놓은 영상들 전부 다 아직까지 수익을 창출 안 됐단 말이야. 조회수가 영이잖아. 조회수 영인데 이런 걸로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그죠? 어쨌든 간에 그런데 이렇게 티비플에 영상을 올려버리면은 유튜브에 원작자가 영상을 올려놨으면은 티비플에 사람들이 보고 여-, 유튜브 걸로는 다시 안 본단 말이야. 아니면은 영상 보더라도 티비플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거 그걸 보겠지. 그러니까 이게 좀 슬퍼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런 이 차 창작으로 올리는 거 유튜브에 올리는 것도 옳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이, 이 팀원들은 어, 이제 해명글 혹은 사과문 올리고 영상을 내리던가 아니면 해명글 올리고 모든 사람들과 원작자가 이제 동의를 해, 하, 했다는 것 하에 유튜브 영상이나 티비플에 계속 올려놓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점들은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이러이러한 것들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이제 나라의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오늘 이렇게 퍼왔잖아. 근데 이게 일본에서 허락을 하지 않았고 원작자가, 근데 일본 원작자 이거 일이 상당히 기분이 나빴다고 치면은 그 원작자는 한국을 안 좋아하겠죠. 그, 그 원작자의 팬들 마찬가지로 한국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될 거야. 이게 국가 수준까지 발전을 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이런 짜잘한 문제조차. 여러분들이 어, 한 나라의 국민이라는 점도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한 한 가정집의 아들이라는 것도 인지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자식이라 하는 거를, 그다음에 무슨 자손이라 하는 걸 인지하시고, 그다음에 이러한 인터넷 사생활 하나하나가 뭉쳐가지고 매너라는 걸 마-, 만듭니다. 여러분들 킹스맨 봤잖아요, 다들. 아, 보면은 영화에서 주장하고자 하는 게 뭐야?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야. 예, 이러한 이런 것조차 매너예요. 다 저작권 지키는 거, 그게 법으로 명시되어 있지만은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그 사람 기본 도리입니다. 그 매너예요, 그거. 하도 안 지키는 사람이 많으니까 법으로 만든 거지. 어쨌든 이러한 거 조금 짜잘한 거라도 좀 지키는, 지키면서 인터넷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은 뭐 방송이라 할 것도 없고 그냥 약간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학교에서 잠깐 봤던 안내문 그런 거를 잠깐 사용을 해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었는데, 뭐 요즘에 저번에도 그렇고 저작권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찍네요. 네, 앞으로 뭐 저작권 관리해가지고 제가 막 욱해가지고 화를 낸다든지 댓글로 싸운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영상을 다시 찍는 것 자체도 참으로 내가 부끄럽게 생각하는데, 아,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이제 저작권 잘 지키도록 하시고, 어, 그거 말고 몇 가지 얘기하자면은 이번 주 주말에 마인크래프트 방송이 있을 수도 있어요. 생방일 수도 있고 녹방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주시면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할 수 있는 방법 찾아가지고 서버 아이피 드리거나 아니면 뭐 다른 게임이라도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유튜브 댓글 아니면 트위터 아니면 뭐 구글 플러스 찾아오셔가지고 댓글 다셔도 됩니다. 뭐 어떤 식으로든 방법 찾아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